안녕하십니까. 어제 그 전국 법원장들 회의가 두 시에 개최됐다. 여섯 시간 동안 이제 그 격론을 벌였다. 그래서 이제 그 합의된 성명이 나왔습니다. 그 성명서의 내용은요, 표현은 이제 그 절제되고 정제되어 있지만 실제 그 내용은요, 엄청나게 그 중대한 이런 이제 그 경고입니다. 뭐라고 이제 법원장들이 여섯 시간 가까이 논의한 끝에 실제 뭐라고 이제 성명을 냈느냐. 전담재판부 설치 법안, 법왜곡죄 신설 법안이 재판의 중립성과 국민의 사법부에 대한 신뢰를 훼손하고 전국적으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본질적으로 침해하여 위헌성이 크다. 그러면서 현재 관련 사건의 선고가 예정된 상황이므로 사법부를 믿고 최종적인 재판 결과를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린다. 이렇게 그 성명서를 냈습니다. 그 내용을 짚어보면 이거는 이제 그 심각한 문제입니다. 전담재판부하고 법왜곡죄, 재판의 중립성을 해야 한다. 너무나 당연하죠. 예를 들어 이제 그 개딸 판사나 또는 이제 우리법 연구의 판사들로 전담재판부를 구성해서 가면요. 그럼 이게 그 재판의 중립성은 뭐 완전히 무너지는 거고요. 그 전담재판부에서 내린 판결에 대해서 피고인들도 이게 승복 안 하겠지만 국민들에게 누가 그 판결에 승복하겠냐. 국민의 사법부에 대한 신뢰를 훼손한다는 거죠. 그러기 궁극적으로 우리 피고인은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는데 이게 침해되기 때문에 위헌성이 크다. 이런 데 입장을 낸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그 한 두 명 정도 아는 분이 있어서 법원장, 그 실제 그 분위기는요, 실제 분위기는 이제 그 엄청나게 그 격앙됐다, 분노를 표출했다 합니다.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이거는요, 어떤 판사는요, 사석에서 제가 요즘 이게 망년회 하다 보니까 제 후배 판사인데 사석에서 아이 마 이재명은 완전히 그 찌틀러다, 찌틀러, 히틀러 할 때 그 이재명의 성이 찌시잖아, 찌재명. 근데 그 히틀러 하고 똑같은 짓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찌틀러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한 제가 판사 후배도 봤고요. 어제 그 법원장들 회의도 상당히 그 이재명 정권 민주당의 사법 장악에 대해서 엄청나게 그 분노가 격양돼서 표출됐다. 이런 이제 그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다만 이제 그 발표된 성명은 상당히 정지되어 있지만 그 내용을 보면 위헌이다. 이런 식으로 그 법원장들이 의견을 모은 거예요. 법원장들이 이미 그 소속 판사들의 의견을 다 취합해서 왔기 때문에 뭐 이거는 전체 법원의 압도적 의견이다. 왜 그러면 이게 찌틀렸냐? 이 이재명 이자가요. 이자가 나치 전범을 소탕하듯이 뭐 자유파를 괴멸시키라, 나치 전범처럼 시효도 없이 괴멸시키라 이렇게 떠들고 있는데, 근데요, 진짜 나치 전범은요, 이재명입니다. 히틀러하고 똑같은 게 이재명입니다. 왜? 히틀러가요, 삼십육 년에 그 권력을 잡고 일 년 만에 권력을 잡았죠. 권력 잡고 제일 먼저 한 게 이거 나치 특별재판부 설치입니다. 나치 특별재판부. 그리고 이제 그 만든 게 법왜곡죄입니다. 판검사들 처벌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그 이재명이 하는 짓이 꼭 이게 나치 히틀러가 사법부를 완전히 무력화시키고 장악하는 이런 게 똑같은 짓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 이재명의 별명이 이제 그 제가 차베스, 베네수엘라의 차베스가 있고 한국에 찌베스가 있다 했는데 별명이 하나 더 생긴 거예요. 이제 그 독일의 옛날에 나치 시대에 히틀러가 있고 한국에 그 찌틀러가 있다. 찌틀러. 이 말입니다. 이자가요. 이런 식으로 그 법원이 이미 그 대법원장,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 법원장 회의할 때 먼저 인사말을 하고 나가고 이제 그 천대엽 행정처장이 하는데 이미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이하고 이제 그 십이월 삼일 날 청와대 그 오부 요인 오찬할 때 이미 그 조희대가 강하게 작심 발언을 했죠. 헌법과 법률이 정한 삼심에 의해서 재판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헌법과 법률이 정한 삼심제라는 거는 내란 전담 재판 이건 말도 안 되고, 그 다음에 그 사심제, 헌법소원, 대법원 판결 이것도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엄중하게 경고했고요. 어제도 이게 뭐랬냐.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사법개혁 이런 식으로 이게 개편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간다. 그러면 이게 되돌릴 수 없는 피해를 보게 된다. 이렇게 경고를 한 거예요. 결국 이재명과 이 민주당 이자들이 자기들 방패막이로 완전히 말도 안 되는 게 사법 파괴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가고 되돌릴 수 없다. 이렇게 경고했고요. 천대엽은요, 이미 그 법사위에서 뭐라 했습니까? 완전히 이게 통과되면 우리 삼권 분립, 사법 독립은 거의 뭐 역사의 유물로 남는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법원장 회의 성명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까? 앞으로 이게 예측을 해보면요. 예측을 해보면 이게 간절하게 그 내란 전담재판부를 바라는 사람이 제가 취재해 보니까 두 명 있더라고, 두 명. 속으로는 바라는. 겉으로는 이게 비판하지만 대표적으로 이게 그 지귀연 판사가요. 지귀연 판사가 이, 이거 되면 빨리 넘겨버리려고 워낙 시달리기 힘드니까. 지귀연 판사로서는 좋죠. 뭐, 야, 안 그러면 이게 내가 지금 고소당하고 죽겠는데 지금 근데 내란 전담재판부가 사건 넘기라고 하니 아니 불감증 고소원이지 뭐 빨리 가져가, 빨리 가져가 이런, 이런답니다. 지귀연 판사 연수원 동기가 방송을 하는데 제가 어제 그 방송 갔더니 지귀연 판사가 오히려 그 사건을 가져가기를 내심. 왜? 자기로서 이게 엄청 부담되고 온갖 이게 핍박을 받고 있어요. 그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또 이게 통과되면 좋은 게요. 바로 이게 윤 대통령 변호인단에서도 나쁠 게 없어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뭐 재판이 다섯 개 부에서 하고요. 또 이게 이번에 말도 안 되는 한덕수 사건에 위증했다고. 위증이란 게 뭐냐면 뭐 나는 사전에 계엄 전에 국무회의를 하려고 생각했다. 이게 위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검은 개망나니 특검은 윤 대통령이 처음부터 국무회의 할 생각이 없었고 한덕수가 건의하니까 그때 비로소 국무회의 했는데 처음부터 국무회의를 할 생각이었다. 이게 마음속에 생각했다는 이게 위증이라는 거예요. 진짜 이런 황당무계한 수사는 처음 봅니다. 아니 윤 대통령이 마음속에 들어가 봤냐고 국무회의를 할 생각이었는지 아닌지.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궁예 관심법보다 더한 이런 짓거리로 또 위증 기소하면 여섯 개잖아요. 근데 차라리 전담재판부로 가면 사건 하나를 모을 수가 있거든요. 모으는. 그리고 이게 뭐 어차피 뭐 다 이게 기존에 다섯 개가 무죄 나온다는 보장도 없으니까 내란 전담재판 만들면요. 구성하는 데만 이게 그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일단 석방될 거 아닙니까? 석방. 그리고 이게 뭐 나중에 위헌 날 게 뻔하니까 재판에 맞춰 무효가 돼버린다고. 무효가. 따라서 이게 윤 대통령 입장에서도 나쁠 게 없어요. 오히려. 그러니까 이 자들은요. 이 자들에게 윤석열 대통령 잡으려고 내란 전담 재판 만드는데 결과적으로 이게 그 거대한 완전히 뭐 자살골, 거대한 이게 최악의 악수로 놓습니다. 최악의 악수가 될 겁니다. 윤 대통령은 석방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재판이 나중에 무효가 돼버리고 한없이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그 모든 여론은 악화되고 법조계 포함해서 지금 법무부 이진수 차관도 반대했죠. 그 다음에 그 법원도 강하게 반발하고 있죠. 또 이게 그 변호사 협회장 아홉 명, 여성 변호사 네 명까지 반발하고 있죠. 또 이게 법학 교수단체도 반발하고 있죠. 좀 있으면 이게 그 헌재도요. 법왜곡죄는 헌법재판관들도 법왜곡죄 처벌되니까 헌재도 이게 반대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여론만 악화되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풀려나 버리고 오히려 재판은 한없이 지연되고 나중에 그 무효가 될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이게 거대한 악수, 완전히 자충수로 되고요. 자기 무덤 파는 거예요. 따라서 이게 저는 뭐 한번 해봐라. 한번 이게 본회의 통과시켜 봐라. 어떻게 되는지 완전히 법조인들이 다 들고 올라올 거고요. 국민들도 이게, 이게 말이 되느냐. 거대한 이게 그 저항권 발동이 될 거다. 이렇게 저는 분석을 합니다. 과연 이게 그 정청래나 민주당이 이렇게 반대에도 불구하고 통과시키면요. 또 이게 법원은 마지막 카드가 있잖아요. 실제 뭐 우리 검찰에 옛날에 임원정처럼 뭐 똘끼가 있는 임원정 같은 사람도 있지만 법원의 판사 중에도요. 판사 중에도 이게 그 그래도 이게 그 강한 우파 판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인사철이다 보니까 지원을 받고 있는데 서울 수원에 지원자가 속출하고 있고요. 제가 저번에도 몇 명 봤다 했는데 며칠 전에도 그 제 이 년 후배인데 판사가 제보고 그러더라고. 형님, 저 이번에 그 수원지방법원 갈 것 같습니다. 원래, 원래 갈 차례예요. 수원에 가면 형사부를 한번 지원해 볼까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게 그냥 뭐 판사는 영웅되는 거예요. 이재명 재판 소환장 하나 딱 띄우고 재판한다 이러면요. 탄핵하겠죠. 탄핵해도 이게 그 헌재에서 또 기각될 거고요. 그리고 이게 영웅되는 거예요. 바로 이게 일약 그냥 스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 정치해도 되지 뭐 꼭 정치적인 목적을 하는 건 아니지만 정치하면 이게 그냥 바로 이게 그냥 이진숙급 이상으로 떠버릴 겁니다. 판사가. 영웅이 하나, 국민 영웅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판사들도 있어요. 현재 보자고. 어, 그 재판부의 판사가 바뀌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앞으로 이 판사들이 이런 식으로 이 법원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데 말도 안 되게 밀어붙이면 이재명 전담재판부는 안 만들겠냐고. 그러면 이게 그 이재명 재판만 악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과연 이게 이재명이가 이걸 통과시키는 걸 원할까? 원할까? 이런 의심이 들어요. 정청래하고 이재명이도 지금 완전히 뭐 갈 때, 갈 때까지 갔으니까 정청래가 우리에게 이재명 정권을 물먹이고 붕괴시키려고 말도 안 되게 법안을 통과시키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하여튼 법사위 추미애나 그 자기 정치하는 추미애, 김용민, 뭐 서영교 또라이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법사위 통과됐는데 근데 본회의는 통과될 수 있을까? 통과되면 이재명 정권 몰락의 트리거 방아쇠가 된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게 보는 법조계 분위기는 뭐 지금 부글부글 완전 폭발 직전입니다. 대폭발 직전이에요. 오죽하면 이게 변호사 협회장님들이 열세 명 나섰겠습니까? 오죽하면 이게 그 이재명이가 임명한 법무부 차관 이진수가 반대 의견을 했겠습니까? 오죽하면 이게 그 어떻게 보면 무기력한 원칙도 없고 소신도 없는 천대엽이나 솔직히 그 조희대 대법원장도 뭐 강단 있게 잘한 게 없잖아요. 이런 분들까지 직을 걸고 판사들이 나섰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이게 그 어제 법원장 회의는 엄청나게 격앙된 분위기였고 성명도 내용만 뜯어보면 위헌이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할 정도면요, 이거는 엄청난 게 그 강한 성명이 나온 거고요. 여기에 이제 뭐 과연 정청래 민주당이 실제 그 결행할 수 있을까? 결행하면요, 결국 윤 대통령이 석방이 되고 재판 한없이 공전되면서 무효가 될 수도 있고요. 거기에 그 법무부가 또 세 명을 추천해야 되고, 그 다음에 헌재 소장이 세 명 추천하고 법관회가 세 명 추천하는데 과연 이게 추천은 제대로 될지 그것도 의문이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그 재판부에 지원하는 판사가 없다는 거예요. 왜? 파, 재판 사법부 분위기가 압도적으로 이게 위헌이라고 지금 내놨는데 거기에 판사가 내가 그 전담재판부가 재판할게 이런 판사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모르죠. 뭐 미치광이 우리 뭐 또라이 뭐 좌파 한두 명 있을지 모르겠지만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그 출범 법이 통과돼도 출범하기가 어렵다. 이런 이제 분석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게 그 내란 전담재판부나 법왜곡죄 이런 데 그 찌틀러 히틀러처럼 찌틀러 이재명이가 밀어붙여도 이거는 이게 정권 몰락의 방아쇠고 결국에 거대한 역풍에 오히려 이재명 재판만 재개될 수도 있는 이런 데 그 대형 자책골, 완전히 최악의 자충수, 악수가 된다. 이렇게 엄중하게 경고를 합니다. 감사합니다.